인수분해 첫 번째 시간, 문자가 한 개인 경우의 인수분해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크게 인수정리를 이용하는 문제, 그 다음에 식변형을 하는 문제가 있는데, 식변형은 크게 복이차식, 상반식, 방정식의 해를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기타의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요 식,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식, 자, 인수분해 하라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방법이 복이차식의 인수분해가 될 것 같아요. 자, 제곱의 차로 바꿔서 합차 공식을 쓰는 거죠. 자, 두 번째 방법은 상반식의 인수분해입니다. 요 가운데 항을 기준으로 해서 계수가 이 대칭인 식을 상반식이라고 하는데, 이 경우에는 가운데 항으로 자, 묶죠. 그래서 뒤에 있는 식을 다시 한번 변형을 시키게 되는데, 자, 이쪽 식은 x 플러스 x분의 1 이런 형태로 나와요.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1 또는 x 빼기 x분의 1로 자, 합차 공식 또는 기타의 방법으로 인수분해를 합니다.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1 이렇게 제곱으로 쓰게 되면, 자, 마이너스 1을 하게 되면 요 식이 나오는 거죠. 자, 여기서 합차 공식을 쓴다는 얘기예요. 자, 플러스 1, 마이너스 1. 그래서 자, 분수꼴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요 왼쪽에 있는 x를 하나씩 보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쪽에 x 곱할 거예요. 자, 이렇게 되고, 자, x 이쪽 한 번 더 곱해준다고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세 번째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방정식의 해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이 식을 인수분해하라고 하면 방정식으로 놓고, 자, x에 1 대입하면 0이죠. 그러니까 이 식은 x-1, x 플러스 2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얘를 0이라고 했을 때 이 방정식, 요 식이 0이 되는 x를 잘 생각을 해보면 우리 친구들이 많이 경험했던 오메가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x 세제곱이 1. 자, 요 식을 생각을 하게 되면 차수가 1차로 다운이 되면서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그 식의 해도 마찬가지로 오메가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식을 어떻게 변형시킬 거냐면 x 세제곱이 1이면 요 식이 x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쓰세요. 그 다음에 원래 식하고 똑같으려면 빼야 되는 거죠. 그리고 x 4제곱 쓰고, 자, 그러면 여기서 공통인수가 발생을 합니다. 보이는 거죠? 자, 요 식을 x로 자, 묶게 되면 자, 이렇게 되고 뒤에 자, 그러니까 이 부분이 공통인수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마무리하게 되면 요식 인수분해해서 이쪽에 써볼게요. 자, 이렇게 되고 뒤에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공통인수로 묶게 되면 자, 이렇게 되고 나머지 써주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인수분해 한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는 우리 친구들이 요 식을 보고 생각을 좀 해줘야 돼요. 예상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주로 x세제곱은 1 또는 x세제곱이 마이너스 1 이런 꼴이 될 건데 그렇지 않은 허근을 갖는 케이스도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잘 생각해 보셔야 되고, 만약에 이쪽으로 가게 되면 자, 요 식이 마이너스 x가 되니까 딱 맞는 상황이죠. 그래서 플러스 x 해주고 이 식을 써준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묶어주면 거의 동일한 방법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치환하는 방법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x제곱을 자, 치환을 하면 요 식은 t제곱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요 식을 보니까 익숙한 형태죠. 자, 그래서 t-1을 곱해요. 자, 나눠주면 똑같은 식이죠. 그러면 식이 t-1분의 자, 분자 자, 이렇게 되는 거고, t에다가 x제곱을 대입하면 x6제곱 마이너스 1. 그러면 합차 공식으로 자, 분자를 쓸 수 있어요. 자, 분모도 마찬가지. 그러면 자, 인수분해하면 약분되고 인수분해하면 약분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자, 답이 나오는 거죠. 가끔씩 이 방법을 사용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문제를 많이 안 봤을 수도 있지만 그래서 소개를 하는 거고, 자, 치환을 하는 방법도 있다 라고 잠깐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본격적인 유형 정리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예제입니다. 자, 요 식이 계수가 모두 정수인 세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될 때 자연수 k 개수를 구하라. 자, 요 식을 보니까 공통인수가 안 보이고요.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k가 소거가 되고 마찬가지로 자, 이 식이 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 즉 조립제법으로 일단 시작을 합니다. 1, 자, 그러면 인수분해가 x-1 그리고 x제곱 3x 빼기 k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오른쪽에 있는 식, 요 식을 x-알파 x 빼기 베타로 인수분해 해야 되는데, 그러면 자, 전개를 하게 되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k예요. K 자연수입니다. 그러면 알파 베타는 서로 부호가 반대죠. 그래서 알파 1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그러면 알파랑 베타랑 k가 있을 건데, 자, 1부터 시작하면 마이너스 4. 그러면 k는 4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해야 돼요. 10. 그러면 쭉 진행을 하게 되면, 자, 알파가 8. 8이면 베타가 마이너스 11. 자, 곱하면 마이너스 아니고 플러스 88이 되는 거죠. 자, 9가 되면 여기가 12죠. 그러면 100을 넘어가기 때문에, 자, 그래서 답은 8개가 되는 거예요. K 개수 8개. 자, 그러면 다음 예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예제입니다. 자, 두 번째 예제 복이차식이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계수가 정수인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라고 돼 있어요. 자, 일단 합차 공식으로 들어가기 전에, 자, 주어진 조식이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되는 케이스가 있겠죠. 자, 그러면 알파 베타가 1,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k예요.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 케이스겠죠. 그래서 k가 자, 2가 됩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합차 공식으로 들어갈 건데, x 4제곱은 x제곱의 제곱, 그 다음에 1, 자, 1의 제곱이죠. 자, 중간에 생각을 해보면, 자, 여기 제곱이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제곱이 있고 x제곱 빼기 1 이렇게 되는 제곱이 있겠죠. 자, 그러면 합차 공식, 자, 이렇게 쓸 거예요. 식이 두 개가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 플러스 2x제곱 있으니까 여기는 빼야 되니까 k 플러스 2, 반대니까 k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 식이 제곱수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1의 제곱부터 시작을 해보면, 자, 얘는 음수 나올 거니까 안 되는 거죠. K가 음수 나오니까. 그래서 2의 제곱부터 자, 출발해서 자, 10의 제곱 하면은 끝나는 거죠. 11은 안 되고 넘어가니까 100. 자, 그러면 이때는 이 친구가 1의 제곱 되고 쭉 가서 10 안 되는 거죠. 그래서 9의 제곱. 그럼 여기 9개, 여기 9개. 자, 아까 K가 2가 있었는데 자, 요 식에서 보면은 요때 갖다가 놓으면 k가 2죠. 그래서 중복이 되네. 그래서 요 케이스는 자, 2 한 번만 세면 되니까 답은 9 더하기 9, 18이 답이에요. 자, 그러면 다음 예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예제입니다. 자, 세 번째 예제는 식을 보니까 가운데 항을 기준으로 해서 계수가 대칭인 꼴이죠. 물론 여기 부호는 다르지만, 자, 일단 x제곱 가운데 항으로 묶어 볼게요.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이 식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x 빼기 x분의 1의 제곱 또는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가운데 양쪽을 보니까 자, 마이너스 2로 묶으면 x 빼기 x분의 1이죠. 그래서 요 식을 어떻게 한다? x 빼기 x분의 1 요 식의 제곱으로 바꿀 거예요. 자, 플러스 2. 그럼 일단 오른쪽 식을 인수분해 할 건데, 자, 요 식을 치환해서 인수분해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오른쪽 식은 a제곱에 가운데는 마이너스 2a 1창, 자, 상수항은 빼기 3이네요. 그러면 자, a 빼기 3, 그 다음에 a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원래 식을 쓰게 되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 식에다가 x제곱을 곱해줘야 돼요. x제곱. 그러면 요 x 분수가 있으니 하나씩 x를 곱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답을 써보면, 자, x 곱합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x 곱할 거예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다음 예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번째 예제입니다. 자, 이 식을 인수분해하시오. 방정식의 해를 이용하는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1, x. 그러니까 x 세제곱이 1이 되는 x를 대입한다고 생각하면, 자, 이 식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원래 식하고 똑같으려면, 자, x제곱 빼줘야 돼요. 원래 x 5제곱 있었고, 자, 이렇게 쓰게 되면 공통인수, 자, 요 식이 나온다는 사실을 자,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수분해를 자, 하시면 돼요. 자, 세제곱 마이너스 1이죠. 자, 뒤에 자, 여기서 공통인수가 나오는 거죠. 자, 인수분해 합니다. 자, 공통인수 쓰시고, 자, 마무리하면 되는 거죠. 자, 나머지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여기 플러스 1이죠. 이렇게 x 1 그러면 x제곱. 자, 이렇게 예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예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낯선 유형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식을 인수분해 하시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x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 되는 x를 한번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x 6제곱이 1, 차수 다운시키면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 식하고 같으려면 자, x제곱 빼줘야 되고 x 더해줘야 되는 거죠. 자, 식을 가만히 보면 요 식이 공통인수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보니까 공통인수가 되네요. 자, 인수분해 합니다. 자, 이렇게 쓰고 식을 보면 자, 요 식 자, 묶어볼게요. 자, 이렇게 되고 뒤에 자, 그러면 얘 합차 공식으로 다시 써야 되겠죠? 자, 여기서 공통인수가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쪽식 인수분해 합니다. 자, 그래서 공통인수로 묶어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나머지 식 전개를 할 건데, 자, 이렇게 먼저 전개를 해서 쓰게 되면 x제곱 빼기 1, 그러면 x 3승 빼기 x 요 식에다가 자, 요식 곱하는 거죠. 플러스 1. 자, 그래서 전개를 합니다. 자, 요식. 자, 이렇게. 여기 이 식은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 그래서 요 식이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수고하셨습니다.